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작은 떡집 하나를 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올해 나이는 32이고요. 대학을 프랑스의 한 요리학교로 진학해서 유학을 했고 졸업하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쭉 디저트 관련 일을 하다가 떡 장사를 시작했어요. 떡집 사장으로 불리운 지는 어느덧 4년 가까이가 되었고요. 제 직업이 남들 보기에 그렇게 잘나 보이는 직업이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직업에 프라이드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요리하는 게 너무 좋아서 대학도 그쪽으로 진학을 한 거였고 돌아와서도 쭉 만들고 먹고 꾸미면서 저 좋아하는 걸 업으로 삼고 살 수 있어서 오히려 운이 좋은 인생이라 생각을 하며 살았어요. 게다가 저는 장사를 하면서 이윤을 얻는 것에 그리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살아도 되었거든요. 제가 장사를 하고 있는 가게가 들어선 건물이 바로 저희 부모님 소유의 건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장사를 시작하면 임대료를 해결하느라 최소한의 벌이가 있어야 하고 또 없으면 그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는 한다던데 저는 단 한 번도 장사를 시작하며 그런 스트레스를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장사가 잘 되는 달에는 그저 내가 잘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장사가 안 될 때에는 다음 달에 더 잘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큰 걱정 따위는 하지 않으며 살았습니다. 부모님이 당연히 저한테서는 임대료를 받지 않으셨고 또 가게를 차리면서 드는 경제적인 비용에 있어서도 죄다 지불을 대신 해주셨는지라 인생 자체에 마이너스라고 할 것이 없었어요. 든든한 부모님을 믿고서 오히려 내 떡 만드는 실력이나 잘 키워보며 살아가려 노력을 했죠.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잘 키워 떡 브랜드를 꼭 제대로 만들어 보겠다는 욕심도 가져봤었고요. 그렇게 지내다가 저는 떡집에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구급 공무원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었고요. 제 가게가 들어서 있는 동네랑 가까이에 위치한 구청에서 일을 하던 중이었죠. 출퇴근길에 지하철역을 오고 가면서 길가에 있던 제 가게를 알게 되었고 떡 만드는 클래스가 있다는 광고를 보고는 자기 엄마랑 같이 찾아왔더라고요. 손님으로 만났기 때문에 이성적인 호감을 바로 가진 건 아니었습니다. 단지 남자들이 보통 엄마랑은 단둘이 어색하다면서 잘 어울리지를 않는데 다 큰 남자가 어머니를 모시고서 단둘이 데이트를 하려고 떡집에 찾아온 것이 참 기특하게 생각되었죠. 그래서 은연중에 호감이 생겼던 것 같고요. 그 후 남자친구가 퇴근하는 길에 저희 가게에 와서 떡을 몇 번 더 사가게 되면서 친해지게 되었어요. 동갑내기였는데 말도 금방 놓아서 부르게 되었고 그 후 남자친구가 부쩍 더 자주 가게에 찾아오게 되면서 저희는 본격적으로 번호를 주고받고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교제를 하면서는 남자친구가 자기 점심시간마다 제 가게에 찾아와 같이 놀곤 했고요. 또 자기 직장 동료들까지 우르르 데려와 떡도 팔아주고 클래스 수강권도 끊게 하는 등 장사하는 데에 입김을 많이 불어줬어요. 손님 호객행위가 장사를 하면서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일이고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마케팅을 해야만 가능한 일이었는데 남자친구 덕분에 기분 좋게 손님들을 더 끌어올 수 있었답니다. 그런 남친을 보는 제 눈에서는 자연스레 꿀이 떨어졌고 남자친구도 떡 하나 더 얻어먹으면서 늘 재밌어 했어요. 그러다가 저희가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큰 결혼식은 애초에 치르기를 포기한 채로 간단하게 친인척들만 불러서 어떻게든 결혼을 해보려 했습니다. 늘 빨리 결혼해서 안정적인 가정을 이루고 살라며 저희 부모님께서도 은근히 재촉을 많이 하셨는데요. 바로 건물 앞에 있는 구청에서 일한 건실한 공무원 청년이라고 하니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남자가 너무 잘난 직업을 가져도 부담스럽고 또 돈은 우리 집에 많이 있으니 그저 사람만 좋은 상대이면 누구든 좋다면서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부모님이 제 떡집에 찾아오셨다가 퇴근길에 지나가는 남친이랑 우연찮게 마주치게 되었는데 얼굴을 직접 보고 나서는 더 좋아를 하셨어요. 사람이 잘 웃는 상인 것 같아서 보기 편안하다고 말이죠. 그렇게 저희 부모님은 서울 바닥에 건물을 두 채나 가지고 계시고 또 사회적인 지위까지 더해서 모든 면에서 상당히 잘나신 분들이었는데도 고급 공무원이 제 남자친구를 선뜻 받아주셨습니다. 그런 저희 부모님 모습에 저도 재차 우리 부모님을 존경하는 계기가 되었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결혼을 준비했어요. 미룰 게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바로 남친네 집으로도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떡 케이크랑 유학 시절 배운 베이킹, 그리고 와인을 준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저희 부모님과는 달리 남친의 부모님께서는 저를 좀 떨떠름해 하시는 눈치였어요. 제가 어디 가서 눈치는 좀 빠르단 소리를 자주 듣는 편인데요. 제가 만들어 온 떡을 열어서 보여드리자마자 목 막히게 이걸 이렇게 많이 만들어 왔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전 솔직히 고맙다는 말 한마디라도 감사해 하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해드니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옆에서 남친은 직접 만들어 온 건데 왜 그러냐면서 한번 먹어보라고 한입 건네드리기까지 했는데요. 그 당시 어머님은 그걸 억지로 한입 베어무시더니만 맛은 좋네.
라며 억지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다 억지로 하는 말씀이라는 게 제 눈에는 다 느껴졌어요. 아주 잠깐 내가 이 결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을 해봐야겠다고 싶었지만 다행히 그날 그 일을 겪은 후로는 딱히 불만을 가질 만한 일이 없었습니다. 남친이 아주 적극적으로 저와 예비 시부모님 사이에서 대화를 이끌어주면서 분위기를 잘 이어갔고 그러자 시어머니도 더는 제게 안 해도 될 말을 하는 신뢰를 범하진 않으셨거든요. 그저 재밌는 대화를 주고받듯이 서로 남친의 말에 웃다가 눈이 마주치곤 했고 어색하긴 했지만 뭐 다 그런 식으로 시부모를 알아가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다음번엔 좀 더 모두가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선물을 사서는 센스 있게 찾아뵈야겠다는 다짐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는 양가 부모님께 결혼하란 허락도 정식으로 받았고요. 상견례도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생각보다 굉장히 과묵한 분이신지 말씀이 늘 많이 없으셔서 저도 그 부분을 충분히 배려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 억지로 말을 붙이면서 다가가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것 같아서 최대한 어머님 옆에서 같이 과묵한 척 예의를 갖춰가면서 대화의 자리를 만들곤 했답니다. 상견례 때도 마찬가지였으나 저희 엄마도 낯을 많이 가리시는 분이셔서 말씀을 많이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딱히 안 좋아 보이는 건 없었어요. 양가 집안의 아버님과 저희 커플이 나서서 대화를 주로 많이 이끌었죠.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희 커플은 당시 제가 자취를 하고 있던 집에서 함께 살다가 같이 새 집으로 이사를 들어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남친은 당시 시부모님이랑 같이 지내는 중이었고 저는 따로 집에서 독립을 한 채로 가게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을 얻어서 살던 중이었거든요. 방이 하나가 따로 있는 조그마한 스튜디오 형식의 집이었는데 둘이 사는 데에는 부족함이 없을 만한 크기였고 그래서 남친도 한두 번 와보더니 임시로 살기 괜찮다면서 바로 승낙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가 결혼식 치르기 일주일 전에 전화를 해오셨어요. 집은 제 자취방에서 살다가 이사를 나갈 때 저희 친정에서 도움을 주기로 해서 천천히 구하려고 했거든요. 다만 남친한테는 저희 부모님이 건물 두 채가 있다는 것, 그리고 제 가게가 있는 건물도 우리 부모님 건물이라는 것을 다 말하긴 했어요. 그런데 시부모님이 돈 때문에 위축되실까 싶었는지 남친이 그 사실은 자기 부모님한테 말을 하지 않는 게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알겠다고 합의를 하고서는 시부모님께 따로 집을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돈 얘기를 먼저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 두 사람이 모아놓은 돈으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며 둘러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그것에 대해서 속으로 내내 불만을 가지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자식들이 알아서 집을 구하겠다고 했는데도 뭐가 그리 걸리는지 저한테 결혼 전에 한마디를 해야겠다며 전화를 하셨어요. 요즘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면서 전세를 구할 거면 결혼 전에 빨리 구해야지 왜 자취방으로 먼저 들어가 살다가 나중에 전셋집을 구하려고 하냐면서 따지더라고요. 막 혼내는 건 아니었지만 말투가 딱 한 번 말을 하면 재빨리 알아들으라는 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니만 막판에는 그러더라고요. 혹시 너 니네 자취방에서 아예 눌러 살게 하려고 거짓말을 한 건 아니지? 모아놓은 돈도 없으면서 괜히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고 싶어서 나중에라도 전셋집으로 가자는 거짓말을 한 건 아니지? 라고 말입니다. 당연히 아니라고 잡아떼면서 말씀을 드렸고 절대로 그런 게 아니고 결혼 후 천천히 이사 준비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였다며 설명도 드렸는데 어머님은 제 얘기를 듣는 건지 마는 건지 그냥 그래, 어련히 알아서 준비하고 있겠어. 내가 너 믿어도 되는 거지? 라고 얼렁뚱땅 대답만 하곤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괜히 기분이 쎄하고 엄한 오해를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기도 했지만 오히려 어머님이 나를 이상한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 신경이 쓰였어요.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 될 사람한테 이런 오해를 받는다는 건 결코 개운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날까지도 참 시어머니 생각 때문에 개인적인 고민이 꽤 많았었네요. 그러다가 대망의 우리 결혼식 날 정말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갔어요. 그 당시가 벌써 작년 말이고 코로나가 다시 막 유행을 하기 시작하던 때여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유일하게 걱정이 되는 것이라면 여태까지 없어지지 못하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 혹여나 우리 결혼식에서 누군가 확진자가 나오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최대한 하객들도 줄이고 줄여서는 정말 꼭 가까운 분들만 식장에 모셨고요. 나머지 분들께는 코로나 때문에 양해를 구하고선 인사를 따로 드리느라고 결혼식 전날까지도 저희는 정말 바빴습니다. 그렇게 겨우 시작이 된 결혼식이었어요. 신경을 많이 썼고 또 아쉬운 부분이 많은 만큼 저희 두 사람은 저희의 결혼식에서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해볼 참이었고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벤트처럼 각자의 부모님께 편지를 써서 낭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가 편지에 쓴 걸 차례대로 낭독을 하면 이어서 부모님 중 한 분이 대표로 나와서는 자식들에게 쓴 편지를 낭독해 주시는 시간이었죠. 감정이 북받쳐 올라 눈물을 많이 쏟을 것이라는 걸 충분히 각오를 하고는 저도 미리 부모님께 손수건이라도 하나 챙겨놓으라고까지 하면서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설레고 또 떨리는 마음으로 차례대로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가장 먼저 남친이 자기 편지를 읽었고 그 후 제가 제 편지를 읽었어요. 이미 그 자리에서부터 저는 눈물이 아주 콧물이랑 겹겹이 쌓여 나오는 바람에 제대로 편지를 빠르게 읽어내릴 수가 없었고요. 옆에서 남친도 우는 저를 달래며 같이 우느라고 예비 부부가 함께 정말 어수선해 했답니다. 온 하객들이 저희에게 집중을 한 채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 편지 내용을 잘 들어주고 계셨어요. 그렇게 가슴 뭉클한 시간이 끝나고 나서 대망의 부모님의 순서가 찾아왔답니다. 부모님들 중에서 가장 먼저 편지를 낭독하는 순서는 저희 시어머니셨어요. 사람들이 제 편지 낭독에 다 같이 눈물을 흘리다가 겨우 사회자님의 웃음 섞인 멘트를 들으면서 마음을 진정시킨 직후였거든요. 그래서 아주 훈훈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시어머니의 편지를 들어보고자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의 편지 낭독이 시작되자마자 결혼식장의 분위기는 정반대로 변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여전히 부모님께 편지를 읽어드리며 쏟던 눈물이 제대로 멈추질 않았던 저였는데 시어머니의 편지를 듣고 나서는 그 눈물들이 싹 다 들어가서는 아주 촘촘하게 메말라버릴 정도였어요. 그 정도로 시어머니의 편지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고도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편지 내용은 정확히 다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대충 기억을 떠올려보면 이런 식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구급 공무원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음에도 떡집이나 하면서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너한테 장가를 보내려 하니 가슴이 아프다. 내 아들이 널 그만큼 좋아하기 때문에 조건이나 배경을 다 포기하고 장가를 가겠다고 한 거니까 배려를 해주려 한다. 그러니 며느리가 되어 들어온 이상 내 아들을 하늘보도 섬기고 지아비한테 최선을 다하며 살아라. 시부모한테는 부모의 도리만 지키되 남편한테도 부모 모시듯 깍듯이 대해라. 라는 식 말입니다. 듣다 듣다 시어머니의 그 말 한마디들이 너무 기가 막혀서 저의 눈물이 아주 쏙 들어가 버렸고요. 몇 없는 하객들이었지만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나를 향한 남친보다도 조건이나 배경이 모자란다는 말을 저리 직접적으로 내뱉으며 돌려까기 한 시어머니의 말씀이 치가 떨렸어요. 나도 이런데 우리 부모님께서는 지금 심정이 오죽하실까 싶어서 괜히 부모님께 죄송스러워 얼굴도 제대로 쳐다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남친도 편지를 듣다 듣다 사람들 앞에서 이런 식의 편지 낭독은 아닌 것 같다며 괜히 사회자인 자기 친구를 보면서 멋쩍어 했고요. 남친 쪽 하객들의 반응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 쪽 하객들 사이에서는 못 들어주겠다 싶었는지 막 헛기침도 하고 헐 하는 소리도 들려왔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마이크를 잡은 시어머니의 편지 낭독은 끝나질 않았고요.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저에게 남친을 하늘 우러러보듯이 섬기고 살라는 말씀만을 덕담이라며 해대셨습니다. 이 결혼식장에서 아직 완전히 가족이 되지도 않은 애비 며느리와 애비 사돈부부를 향한 아주 적나라한 망신주기를 시전하신 겁니다. 기분이 너무 나쁜데 이걸 어찌 해결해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 얼떨결에 시어머니 낭독이 끝이 났고 바로 그 뒤를 이어서 저희 엄마가 편지 낭독을 할 차례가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보란듯이 마이크를 저희 엄마한테 다가가 넘겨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저희 엄마는 저를 한번 쓱 보더니 뭔가 결의에 찬 듯이 입술을 꽉 깨무셨어요. 그리고는 시어머니의 손에서 마이크를 낚아채듯이 확 잡아서는 제 바로 앞 단상까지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는 남친이랑 팔짱을 낀 채로 얼어붙어 있는 제 손을 잡아 빼시더라고요. 남친에게서 팔짱을 더는 끼고 있지 말라는 식으로 확 말이죠. 엄마의 손에 이끌려 엉겹결에 드레스를 입은 채로 엄마의 옆에 섰어요. 한마디로 친정엄마를 가운데에 둔 채 남친이랑 제가 갈라서서 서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속으로 우리 엄마의 기분이 지금 굉장히 안 좋으신가 보다 싶어서 안절부절을 했어요. 이러다가 엄마가 마이크를 잡고서 시어머니한테 욕이라도 한 사발 날리며 결혼식장을 싸움판으로 만드시면 어쩌나 싶었던 겁니다. 엄마의 눈치를 계속 살살 보면서 옆에서 엄마 팔뚝을 잡은 채로 괜히 엄마, 엄마 진정하자. 나 괜찮아. 라면서 위로를 해드리고 있었는데 엄마가 마이크를 잡은 채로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너 괜찮아? 난 안 괜찮아. 라고 말이죠. 엄마의 외침이 마이크를 통해서 온 식장 안에 전해진 바람에 하객들로부터 저희 커플까지도 순식간에 침묵으로 일동 엄마를 바라봤어요. 그러자 엄마는 조용해진 식장 분위기가 마음에 든다는 듯이 이제 제가 좀 얘기를 할게요. 예비 사돈께서 방금 하신 말을 아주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예비 사돈께서 우리 딸이 뭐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우리 딸이 모자라고 부족한 결혼을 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도 조건이나 배경이 부족하다고 이렇게 친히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해주시니 그 말씀 충분히 받아들이고 내 딸의 배경이나 조건을 좀 더 키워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런 의미에서 이 결혼은 그냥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먼 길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 오늘 받은 축의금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정성스럽게 식사는 준비해놨으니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결혼은 없던 걸로 하겠으니 이 결혼식은 지금부터 무효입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라며 순식간에 이 결혼을 무효로 하겠다는 말씀을 온 식장 안에서 마이크에 대고 공표를 하셨어요. 순식간에 결혼이 무효가 되었고 저랑 남친은 이대로 더 이상 결혼을 하지 못하는 남남이 다시 되어버렸어요. 남친은 순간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냐면서 저희 엄마한테 사죄를 했다가 시어머니를 저희 엄마 앞에까지 데리고 와서는 아까 낭독한 편지에 대해서 사과를 하라며 닥달을 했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또 내가 왜? 라고 하며 끝까지 사과를 안 하겠다 고집을 부리셨고 자존심이 상한 건지 무슨 결혼을 이렇게 부침개 뒤집듯이 했다가 안 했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까? 누구 마음대로 결혼이 무효라는 거야? 누구 마음대로 축의금을 다 돌려준다고 하는 거예요? 라면서 막 잡아떼셨어요. 그 와중에 우리 친정아버지 엄마의 말에 당장 따르기라도 하겠다는 건지 축의금 모아둔 걸 바로 가져오셔서는 그걸 저희 쪽 하객들한테 이미 나눠주고 계셨어요. 정신이 너무 없는 바람에 그냥 돈을 다 현금 다발로 꺼내들어서는 하객 이름을 부르며 얼마를 냈는지를 물어보고 현금을 건네셨습니다. 그러니 저희 하객들도 아무 군말을 하지 않고서는 나와서 축의금을 받아가셨고 일부 가족분들은 그걸 안 받겠다고 하면서까지 저희 부모님께 위로의 한 말씀을 건네셨어요. 그러니 저희 엄마도 시어머니며 남친을 무시한 채 아빠 옆에 가서는 바로 하객들을 재차 맞이하면서 사과의 말과 함께 축의금을 건넸고요. 식사는 꼭 하고 가라면서 이모들을 시켜서 빠리빠리하게 식사부터 준비를 하게 하라며 부지런히 움직이셨어요. 온 식구들이 나서서 저의 파토난 결혼식을 어떻게든 빨리 해치워버리겠다면서 각자의 할 일을 했고요. 그렇게 저도 얼떨결에 남친을 내버려 두고서는 바로 저희 부모님을 도와서 하객들께 사죄를 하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당연히 남친은 결혼이 이렇게 파토나는 게 어딨냐며 저한테까지 찾아와서는 매달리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두 눈을 똑바로 뜨고서는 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친은 저랑 이대로 헤어지기가 싫다는 듯이 양복을 입은 채 무릎까지 꿇고서는 매달렸어요. 하객들이 아직 다 빠져나가지도 않은 상태였는데 마지막 자존심이고 뭐고 다 구겨버린 채로 제게 매달린 겁니다. 하지만 그쯤 되니 저도 남친이 다르게 보였어요. 자기 엄마가 그렇게까지 우리 집안과 나에게 신뢰를 범했는데 그저 결혼을 해달라며 무릎을 꿇고 매달리는 꼴이 딱 저의 돈을 보고서 매달리는 것과 같아 보였거든요. 그러니 남친의 사과를 들어도 마음이 쉽게 풀리질 않았고 이미 반쯤 하객들이 식장을 나가버리다시피 한 바람에 저도 더 이상은 이 결혼을 지속할 이유가 없다는 확고한 마음이 들었어요. 엄마도 이미 표정을 잔뜩 굳힌 채로 시댁 쪽은 쳐다도 보질 않으셨고 저희 쪽 하객들은 이미 남친 쪽을 향해서 한마디씩을 해야겠다며 다 같이 한마음으로 나서서는 시댁 쪽을 째려봐 주셨답니다.
모두가 적대적으로 구니 저도 이제는 내가 아무리 남친이 좋다 하더라도 이 결혼은 성사될 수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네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그 자리에서 바로 접었고 남친에게는 시어머니 들으라는 식으로 큼지막히 이별을 고했습니다. 우리 엄마 말 못 들었어? 이 결혼 무효라고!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서 저희 부모님을 모시고는 식장을 빠져나가는 때에 저를 대신해서 저희 친척 언니랑 동생이 마지막까지 식장에 남아있었거든요. 손님들을 마지막까지 다 내보내는 것을 도와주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저도 친척들한테 맡기고서는 일단 급하다며 엄마랑 아빠 손을 잡고서는 식장을 빠져나와 한숨을 골랐어요. 옷부터 빨리 갈아입고서 이 더러운 기분을 치워버리겠다며 난리를 피우는 그때에 친척 언니랑 동생이 막 깔깔거리면서 욕을 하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야, 니네 시어머니? 아니, 니네 전남친 엄마 지금 아주 너 찾고 난리다. 네 전남친이 너 건물주 딸이라고. 너 장사하는 가게 건물도 다 부모님 건물에서 공짜로 세내고 장사하는 거라며 말하니까 저 아줌마 지금 너한테 사과하려고 너 찾고 난리도 아니야. 건물주 딸인 걸 왜 이제 말했냐면서 네 전남친 등짝을 후려때리고 욕하고 자기 혼자 분해서는 네 이름을 외치면서 목 놓아 부르는데 진짜 못 봐주겠다. 뭐 저런 집구석이 다 있냐? 잘 헤어진 거야. 이모 잘했어요. 지금 저쪽 하객들도 우리랑 한마음 한뜻으로 저 아줌마 욕한다고 밖에서 난리도 아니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배경도 조건도 한참 모자르다고 개망신을 준 시어머니가 이제서야 제가 건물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집안의 딸인 건물주라는 것을 아신 겁니다. 그러니 이제서야 저를 다시 며느리 자리에 되돌려 놓겠다고 제 이름을 목 놓아 부르며 난리를 피우기 시작한 거죠. 그 얘기를 들으니 더더욱 이 결혼을 잘 파토낸 것 같다면서 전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저를 위로한답시고 밖에 남자는 많고 너한테 소개시켜줄 조건 좋은 남자도 한 트럭이니 걱정하지 말라면서 타일러 주셨어요. 당연히 저도 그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금방 괜찮아질 수 있었고 더 빠른 시간 내에 남친을 향한 일말의 미련도 수그러뜨릴 수 있었네요. 이 결혼이 파토난 것에 대해서 아쉬운 건 무조건 신랑 측이었기 때문에 저희 쪽에는 아무런 타격이 없었답니다. 오히려 결혼 준비를 하려고 썼던 그 비용이 너무 아까웠지만 저희 부모님은 불쌍한 것들한테 결혼식을 치를 뻔한 이벤트를 해줬다고 생각을 하겠다며 대수롭지 않아 하셨어요. 한동안 그 결혼식이 파토난 후 남친은 버릇처럼 저희 가게에 찾아오고 퇴근을 하고 나서도 제 가게 앞에 서서는 저를 만나보겠다며 애원을 하고 연락하며 저를 붙잡았는데요.
어느 순간부터는 저희 부모님이 제 가게로 나와서는 남친을 단속해 주셨고 남친이 회사 동료들이랑 지나가는 타이밍에 소금까지 뿌려대면서 가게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라고 개망신을 준 바람에 남친은 더 이상 저희 부모님을 마주보기 무서운 건지 가게 근처는 얼씬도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남친은 영영 제 인생에서 사라졌습니다. 가끔 제 생각이 난다는 말을 하면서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제가 얼마 전부터 저의 파혼 소식까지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면서도 저와의 교제를 시작해준 남자친구와의 커플 사진을 올리고 난 후로는 좋아요 하나를 누르고 난 후 다시는 연락이 없네요. 이제는 자기가 완전히 제 인생에서 떨어져 나간 존재라는 걸 스스로도 알아챈 듯 했습니다. 그러니 저도 재차 확인을 해주듯이 더욱 행복한 표정으로 지금의 제 남친과 예쁜 사진들을 많이 올려보며 인스타그램에 공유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혹여나 남친의 엄마가 제 카톡 프로필도 보고 계실까 싶어서 지금 남친이랑 근사하게 찍은 사진도 프로필에 올려놓았고요. 애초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내 결혼이 깨진 것에 대해 약이 올라서 어떻게든 소심하게 약을 올려주고 싶다는 마음에 이런 짓을 해보고 있답니다. 결혼식장에서 결혼 무효를 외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 싶지만 그 꾸정물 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전 딱 결혼을 파토낸 것은 지금 생각해봐도 하늘이 도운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다시 태어난 기분으로 지금의 연애를 즐기며 새롭게 살아보려 하는 중이랍니다. 결혼은 정말 신중히 요목조목 잘 따져가면서 해야 한다는 걸 전 식장까지 들어가고 나서야 절실히 깨달았어요. 부디 예비 신부님들은 그런 일이 없도록 저보다 더 잘 따져보고 알아본 후에야 결혼을 하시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